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눈부신 미래를 탐험하는 채널, 트로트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많은 실력파 가수들이 왕좌를 두고 겨루는 치열한 트로트 전쟁 속 모든 판도를 뒤흔드는 작은 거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겨우 10대 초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가요계의 전설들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는 트로트 신동, 황민호 군입니다. 과연 이 어린 소년의 어떤 특별함이 이미자, 남진, 설운도, 장윤정과 같은 레전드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들의 입에서 물건이 나타났다, 저 아이는 기적이다 라는 최고의 찬사를 이끌어낸 것일까요? 오늘 트로트의 세계에서는 전설들이 직접 입을 모아 극찬한 황민호의 세 가지 결정적 장점을 더욱 깊고 상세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첫째, 70년의 한을 품은 10세의 목소리, 시대를 초월한 감성. 황민호 신드롬의 가장 근원적인 힘은 그의 목소리에 담긴 감성의 깊이입니다. 2013년생, 이제 갓 초등학생인 이 소년의 입에서 나오는 노래는 단순히 음정이 정확하고 박자가 맞는 기술적 차원을 아득히 뛰어넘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마치 수십 년의 풍파를 온몸으로 겪어낸 노년의 예술가에게서나 느껴질 법한 한과 서사, 그리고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TV조선 미스터트롯 이 경연 당시 그가 선보였던 조항조의 고맙소 무대는 그야말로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어느 날 난 뒤를 돌아봤지. 내 젊음이 아쉬웠던 건 아니었어 라는 첫 소절을 읊조릴 때 그의 미간에 잡히는 옅은 주름과 허공을 응시하는 아련한 눈빛은 이미 10세 소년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그대 있음에 내가 있음에 우린 행복했잖아 라는 가사를 부를 때는 부모님에 대한 순수한 감사를 넘어 한평생을 함께한 동반자에 대한 묵직한 존경과 회한, 그리고 애틋함의 감정까지 고스란히 묻어나와 지켜보는 모든 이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된 해당 영상은 순식간에 수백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세대를 불문한 황민호 현상에 불을 지폈습니다. 이를 실시간으로 지켜본 마스터 군단은 경악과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황민호 군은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가사가 가진 의미와 단어 사이의 행간까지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자신의 이야기처럼 풀어내는 능력이 있다. 이건 가르쳐서 되는 영역이 아니다. 그냥 타고난 예술가의 영혼기라며 그의 천재성을 단언했습니다. 땡벌의 레전드 가수 진성 역시 저 어린 친구가 어떻게 고맙소라는 단어의 무게를 저렇게 깊게 표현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
노래를 듣는 내내 내 인생을 돌아보게 만들었다. 하늘이 트로트계를 위해 내린 선물이다라고 최고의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는 황민호가 단순히 성대모사를 하는 노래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곡에 담긴 영혼을 꿰뚫어 보고 듣는 이의 심장에 직접 말을 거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둘째, 무대를 놀이터로 만드는 압도적 장악력, 리틀 용필의 강림. 황민호의 두 번째 장점은 그를 단순한 감성 보컬로만 정의할 수 없게 만드는 무대를 완벽하게 지배하는 퍼포먼스 능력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 오르는 순간 수줍은 아이에서 벗어나 수만 관중의 시선과 감정을 쥐락펴락하는 거인으로 변모합니다. 특히 그에게 리틀 용필이라는 대한민국 가수에게는 최고의 영광과도 같은 별명을 안겨준 퍼포먼스들은 그의 이러한 재능을 남김없이 보여줍니다. 가왕 조용필이 왜 위대한지를 증명하는 것은 그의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만드는 그의 혁신적인 퍼포먼스였습니다. 그리고 황민호는 바로 그 지점을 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겨울의 찻집을 부를 때는 애절한 눈빛 연기와 노래의 흐름에 따라 유려하게 움직이는 손짓으로 한편의 슬픈 모노드라마를 완성했고, 남진의 님과 함께를 부를 때는 무대를 종횡무진 누비며 관객 한 명 한 명에게 손가락을 가리키고 윙크를 날리는 등 관객의 호응을 이끌어내는 능숙한 무대 매너로 모두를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황민호의 이러한 퍼포먼스가 철저히 계산된 안무가 아니라 음악에 대한 완벽한 몰입에서 나오는 본능적인 움직임이라고 분석합니다. 그는 노래의 클라이맥스에서 언제 손을 뻗어야 관객의 감정이 폭발하는지, 언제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어야 모두가 행복한 웃음을 터뜨리는지를 동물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2의 붐 마스터는 황민호는 무서운 아이다. 보통 아이들은 무대에 서면 얼어붙기 마련인데 민호는 무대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신나는 놀이터처럼 즐기고 있다. 저 자신감과 여유는 웬만한 성인 가수들에게서도 찾아보기 힘들다며 그의 대담함과 스타성에 혀를 내둘렀습니다. 이는 관객과의 뜨거운 교감을 가장 중요시했던 가왕 조용필의 음악 철학과도 정확히 맞닿아 있는 부분으로 황민호가 왜 감히 리틀 용필이라 불리는지에 대한 가장 명확한 대답이기도 합니다. 셋째, 장르를 가리지 않는 괴물 같은 학습력, K트로트의 미래. 마지막으로 레전드들이 황민호에게서 발견한 가장 무섭고도 경이로운 장점은 바로 그의 무한한 잠재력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경이로운 모습조차 완성형이 아닌 이제 막 씨앗에서 싹을 틔운 단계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그는 정통 트로트의 구성진 꺾기와 한 서린 목소리는 기본이고 신나는 댄스 트로트, 감미로운 발라드 트로트, 심지어 록 사운드가 가미된 강렬한 곡까지 마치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 모든 장르를 흡수하며 자신만의 스타일로 완벽하게 소화해냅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와 같은 프로그램에서 선배 가수들과 함께 다양한 듀엣 무대를 선보일 때 그는 그야말로 장르 파괴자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어떤 장르와 파트너를 만나도 자신의 존재감을 잃지 않으면서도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었으며 심사위원의 작은 조언 하나를 다음 무대에서 완벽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나타나는 등 괴물 같은 학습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황민호가 단순히 트로트 신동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를 이끌어갈 올라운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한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K-팝의 세계화 이후 새로운 한류 콘텐츠를 찾고 있는 글로벌 시장에 K-트로트를 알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작곡가들은 입을 모아 황민호에게는 어떤 장르의 곡을 주어도 200% 소화해낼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 그가 20대가 되었을 때 어떤 음악을 하고 있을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뛴다고 말합니다. 그의 괴물 같은 학습력과 끝을 알 수 없는 잠재력은 그가 앞으로 써내려갈 역사가 트로트의 역사뿐만 아니라 K-팝의 역사가 될 수도 있다는 기분 좋은 상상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황민호는 시대를 초월한 감성과 타고난 무대 장악력, 그리고 무한한 성장 잠재력이라는 세 가지 강력한 무기를 모두 갖춘 그야말로 준비된 전설이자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10세 소년이 보여주는 기적 같은 무대들은 우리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K트로트의 눈부신 미래를 바로 눈앞에서 목격하는 감동과 희열을 선사합니다. 과연 이 작은 거인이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무대로 우리를 울리고 웃게 할지 그의 성장 과정을 함께 지켜보고 응원하는 것은 우리 시대의 가장 큰 축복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오늘 트로트의 세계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황민호의 수많은 무대 중 여러분을 딥덕하게 만든 바로 그 결정적인 무대는 무엇이었나요? 여러분의 가슴을 가장 뜨겁게 만들었던 황민호의 민생 무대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더욱 깊이 있는 트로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